뇌 자극 운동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뇌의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운동 중 하나인데요. 두 손을 딱 이렇게 들고 한 손은 주먹을 쥐고 한 손을 이렇게 핀 상태에서 이렇게 핀 손은 접어주고 이렇게 접었던 손은 하나씩 펴주는 거예요.
손가락 운동은 뇌 혈류량을 증가시켜 인지 능력을 향상하고 뇌의 노화를 늦추는 것은 물론 치매를 비롯한 각종 뇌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요. 한편 촬영하는 내내 눈에 띄는 장면이 있었으니 먹고 먹고 또 먹고 뭘 그렇게 드시는 거예요?
제 뇌 건강을 지키기 위한 비법 중 하나인데요. 바로 캘리포니아 호두예요.
호두는 두뇌 활동을 돕는 다중 불포화 지방이 풍부한데요. 그중 오메가쓰리 지방산인 알파 리놀렌산은 뇌의 노화를 억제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호두 재배 환경에 주목했단 예희 씨. 온화한 기후와 비옥한 토양으로 최적의 조건을 갖춘 캘리포니아 호두가 눈에 들어왔답니다. 질 좋은 호두를 더 맛있게 먹는 예희 씨만의 방법.
캘리포니아 호두는 뭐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은 요리를 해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뇌 건강도 지킬 수 있고 아주 맛도 좋은 뇌 건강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평소 뇌 건강을 위해 호두 요리를 즐겨 먹는다는 예희 씨. 어떤 요리일지 궁금해지는데요.
호두 두부전 지금부터 해볼게요.
먼저 두부를 잘라준 후 중앙에 구멍을 내고 호두를 넣어주는데요. 두부에는 두뇌 발달을 돕는 레시틴이 풍부해 호두와 함께 먹으면 더욱 좋다고요. 부침가루를 골고루 묻힌 후 기름에 튀겨주면 호두 두부전 완성! 다음 메뉴는 호두 마늘 볶음. 마늘의 풍부한 알리신은 뇌의 노화를 예방해 호두와 함께 먹으면 금상첨화. 마늘과 호두를 꿀과 간장을 넣고 잘 볶아주면 끝! 마지막으로 바나나와 호두로 만든 초간단 쉐이크까지. 예희 씨의 뇌건강 식단이 완성됐습니다. 맛은 물론 뇌 건강까지 생각한 예희 씨의 호두 한상 차림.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뇌가 건강해지는 느낌? 어? 다섯 살 때 제가 잃어버렸던 기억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아주 맛있고요. 무엇보다도 뇌 건강을 지켜준다고 하니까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계속 즐겨 먹으려고요.